채미야, 다 입었어? 얼른 나와봐.
응, 다 입었어. 어때?
<gasps> 이야, 이렇게 예쁜 옷을 엄마가 사줬단 말이야?
응, 완전 공주님 같지?
그러게! 오홍, 이렇게 예쁜 드레스를 입었으면 플라멩고 춤을 춰야지.
플라멩코? 그게 뭔데?
이렇게 예쁜 원피스를 입고 추는 외국 춤이야. 아, 그 전에 캐스터네츠부터 만들어야겠다. 자, 따라와봐. 가자. 캐스터네츠는 플라멩고 출 때 이렇게 손에 딱 쥐고 딱딱딱딱딱딱 소리 나는 악기인데 이 종이 접시로 만들어 볼 거야.
종이에서도 딱딱딱 소리가 나?
그건 이 동전을 붙이면 소리가 나지. 자, 한번 아빠 따라해 볼까? 자, 됐다. 이제 소리 내봐.
아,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구나.
그래. 아, 그럼 이제 여기 거치를 예쁘게 꾸며서 우리 플라멩고 춤을 춰볼까?
응.